우리 사람도 그러한 흐름의 맥을 찾아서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좀 이렇게 알고 인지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멀었다 이거죠. 이번 아마 올해 여러분들 장마에 피해를 많이 입으셨죠. 그러나 이게 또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보니까 습지라든가 시하고 상류 쪽에 보면은 쓰레기.
지금 숲 가꾸는, 안산에서 숲을 가꾸는, 전국에서 숲을, 숲을 가꾸는 그런 모임으로 이걸 만들면은 둘 다가 우리 재단도 그렇고 함양군도 그렇고 대표님들 만나요? 네. 오늘 목적은 우리 안산 숲 어떻게 할 건가? 그러면서 함양을 쭉 돌아보면서 안산에서도 이런 숲 가꾸는 우리 주역들이 돼보자 라는 이런 취지에서 오늘 이 시간 가졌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하만민 계장이 담당 계장이고요. 저희 오늘 담당 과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제주도에 교육이 있어갖고 피치 못하는 사정이 있었습니다. 갖고 제가 대신 나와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곡의 전통 한옥마을 구경 잘 하시고요. 오후에까지 관람 잘 하시고 함양을 마음껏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인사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곳에 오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을 전달하는 달인 문화관광해설사 박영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사백오십 년에 일두 정여창 선생님이 여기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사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사에 사하가 네 개 있었거든요. 무오사, 갑자사, 기모사, 을사사화. 그러면은 요 무오사가 천사백구십팔 년에 태-, 시작이 되었는데요. 요 무오사와 갑자사가 임금이 어느 때에 있-, 일어났냐 하면 연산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 일두 정여창 선생님은 금방 말씀드리는 무오사의 연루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사망되었다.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 일두 선생님이 생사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일두 정여창이 누구냐? 이게 굉장히 큰 우리 국정교과서에 고등학교에 보면은 사림학파에 하신 거장이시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학이 고려시대는 주자학이지 않았습니까? 그죠? 조선시대에는 성리학이었습니다. 성리학의 계보에 보시면은 우리 성리학의 김숙자 밑에 김종직 밑에 우리가 정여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선시대 노비는 사람으로 인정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안 받았죠. 그래서 노비들을 이리 수, 세는 단위를 뭐라고 했을까요? 한 사람, 한 놈, 한 명.
한 놈, 한 놈,
여, 여기서 어디에 들어갔을까요?
한 놈.
<laughs> 죄송합니다. 조선시대 놈은 굉장히 높은 말이었습니다. 님자였습니다. 님자.
어.
그게 고어에 우리 보면 놓으면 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반님, 양반 선생님, 예, 양반놈 성공가도에 출세가도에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어머나 세상에 다섯 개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선 역사 오백십구 년 동안에 이 정려패가 다섯 점이나 있는 가뭄이 전대미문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포인트에 중에서 두 가지, 두 번째 포인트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 그러면은 그 우리 일두 선생님의 이름에 우리는 이름을 참 저는 작명의 운을 굉장히 인정하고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 그러면은 일두 선생님 본명이 운은 일두요, 이름은 여창이요, 시호는 문은 공인데요. 처음부터 여창이가 아니었습니다. 어, 명나라 사신이 이댁에 방문을 했습니다. 보니까는 애가 너무 영특해요. 그래서 아, 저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십시오. 그러면 이름값을 하고 한평생 하고 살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어준 이름이 너여자의 창성할 창자. 이렇게 나무로 돼 있는 조경이 있고 있고 또 여기에 우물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연못. 그래서 우리 조선의 집 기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물이 많은가, 흙이 많은가. 그렇다면은 우리 오현 선생님이 모자라는 비타민씨가 모자래. 그러면 비타민씨를 드셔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다면은 비타민씨만 맨날 조금 어느 정도는 사 드셔야 되듯이 이 집에 물의 기운이 없다, 모자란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 뭘 장치를 하실래요? 물의 기운이 없다. 연못을 지르거든요. 연못을 지르, 드리거든요. 그래서 물의 기운을 보충을 합니다. 흙의 기운이 없으면은 이렇게 나무를 심고 흙의 기운을 돋웁니다. 그렇다면은 이 집에는 뭐가 모자랄까요? 물이, 예, 맞습니다. 물이 모자라면 연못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마을은 행주형입니다. 이 집도 물이 엄청이 많고 이 마을은, 마을은 행주형이라고 이 마을이 딱 대행상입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로 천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는 마을을 행주형의 지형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이 행주형에는 인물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우리 함양군을 선비의 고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서 어, 우리의 조선시대 가거제도는 삼 년에 한 번을 치는데 서른세 명밖에 등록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 가거에 급제하기는 굉장히 어려웁니다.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은 그 공부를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런데 무려 함양군에서 백십사 분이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비 고장이라고 하고요. 인물로서 자안동 우함양, 자에는 누가 있습니까? 퇴계 이황 선생님이 있습니다. 우에는 일두 정여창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선비가 있으면은 선비 마을이 있겠죠. 선비 고장이. 이 마을이 제가 금방 말씀하시는 행주행이기 때문에 그렇게 선비가 많이 나오는 마을이다. 그럼으로써 백십사 분 중에서 팔십여 분. 입구에 한자가 입구가 돼 있는데 나무를 심으면 나무목이 들어가면은요, 이 글자가 빈곤할 곤자, 곤란할 곤자, 피곤할 곤자가 됩니다. 그러면 안채의 먹의식주를 해결하는 이 안채에 곤란하고 빈곤하고 그러면 피곤한 일이 발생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집이 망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는 어, 차 마시고 아로마 테라피 하는 거고 이제 그 목공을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스무 분씩 어, 먼저 아로마 테라피를 먼저 하고 목공을 하실 분은 이쪽에 스무 분씩 맞춰주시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하시게 될 게, 어, 아로마 테라피 이제 코로 흡입하는 거하고 손에 이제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 하는 거 두 가지를 할 텐데, 어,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거는 아로마는 식물의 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테라피는 이제 치료, 치료라기보다 치유에 가깝죠. 그래서 식물에는 이제 뿌리, 줄기, 잎, 뭐 열매에서부터 그 향이 있는데 그 향을 추출을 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그래서 압축을 해서 나온 게 이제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고농축 오일이라서 이게, 어, 그냥 피부에 직접 닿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고 약간 캐리어 오일 같은 거를 섞어서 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오늘 하는 거는 이제 코로 흡입을 하게 될 거예요. 따뜻한 물에 아로마 오일 한두 방울을 넣어서 코로 흡입을 하면 이게 이제 뇌까지 전달이 돼서 우리 몸에 이제 흡수가 되는데, 이게 이제 아로마, 어, 이거는 굉장히 분자가 작아요. 작아서 몸에 빠르게 흡수가 되고 또 휘발성이라 굉장히, 어, 휘발성이 강하고 또 이제 지용성이에요. 수용성, 물에는 이제 뜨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로마 테라피를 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몸 안에 있는, 내 몸 안에 있는 의사를 깨워서 내 몸이 치유가 되는 걸 도와주는 게 이제 이, 어, 아로마라고 하는 건데, 오늘 이제 코로 흡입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아,
코가 뻥 뚫리는 거. 응. 너 너무 덮었어. 그래요?
좀, 좀 해주세요. 네.
이거 이렇게 해서 저렇게 뒤집어 쓰면
어, 코 매워. 코가 뻥 뚫린대요.
네, 그래야지 이제 얼굴 빠지지. 바꾸지 안쪽, 바깥쪽, 테두리 보고 꼭지점하고 다 하십시오.
바닥에 놓고 있어.
어디가 씻는 거야? 씻는 거는 여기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냥 옷에 닦고.
자, 다 하셨으면 사인펜하고 원래대로 좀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가지런히 다음 분들 오셔야 되니까.
이게 안 나오는 게 맞네요.
네?
사인펜 좀 보시고 가- 교체로 오셔야 되겠어요. 남자가 하면은 올해 대단하셨구나, 이게.
아, 시하고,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오. 아, 예.
차, 차 배달 왔습니다. 차 드시겠습니까?
아,
차.
훌륭하신 일을
네. 고맙습니다.
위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제 아로마 오일 이거는 굉장히 고농축이고 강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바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삼가시고 이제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 눈을 감으셔야 돼요. 이게 자극이 갈 수 있으니까 눈을 감으시고 거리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laughs> 눈 감았어요.
눈 뜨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덮으셔도 되고 답답하시면 조금 열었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옛날 비디오 집에 있는 비디오 제가 해드릴게요. 옛날 비디오. 또 안산에서 경기도 다 해서.
화가님 같으셔.
감사합니다.
야, 컵을.
장하고 노란 것이 있는데 그 거리가 엄청 있네, 막. 나 돌아가지고 못 보니까.
대한민국 최초의 인공 조림, 조림숲입니다. 썰에 의하면은 최치원 선생님이 여기 최영 군수로 있을 때 그때 이제 심었다고 하는데, 현재 상림, 하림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제 하림은 경작지로 다 들어가고 지금 상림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백일장 하면은 무조건 상림이 들어와 가지고 글 쓰고 했는데, 아마 그런 손피 때문에 우리 차평현이나 제가 좀 글 좀 쓰지 않나 그런 생각 드네요. 하여튼 보는 시간.
그래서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정자는 사원정이라 해가지고 상림을 만드신 분이 고운 최치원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고운 최치원 선생님을 기리는 정자다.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도에 만들었거든요. 만들었는데 지금 요 계시는 이 숲이 한 천백 년 정도 되는 숲입니다. 예. 신라시대 때 그 바깥에 보이는 저 위천이라는 강이 그전에는 함양 중심을 관통하고 있었는데 어, 해마다 홍수가 졌어요. 해마다 홍수가 지니까 그때, 그때 그 함양 군수로 오신 고운 최치원 선생께서 이 물을 이쪽 바깥으로 돌리고 여기다 제방을 쌓고 그 제방이 무너지지 않게 위해서 나무를 심은 것이 현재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어, 함양 팔경 중에 제일 경이 상림 사계거든요. 어느 계절에 와도 좋은데 지금 계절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총 길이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폭이 이백 미터에서 짧은 데는 한 팔십 미터 정도 되고, 그래서 저하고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아마 다시 주차장 온다 그러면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념기념물 백오십사 호로 보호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기념물 보호구역이라서 비가 많이 올 때는 여기까지 물이 찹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옛날에 이 강이 어, 함양 중심부를 관통하면서 비만 오면 홍수가 되니까 이제 그, 그 고운 최치원 선생께서 여기 이렇게 제방을 쌓고 나무를 심었는데, 어, 처음에 이 숲의 이름은 대갈림이었어요. 한 사 킬로미터 해가 십 리 정도 됐는데 한 이백 년 전에 또 홍수가 져가지고 중간이 갈라지면서 위쪽은 상림, 아래쪽은 하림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저요? 제 선생님 빨리 와요, 한 장.
이제 사진을 찍는다든가 데이트를 하면 사랑이 천년을 간다.
그리고 부, 부부관계가 안 좋은 분들은 와서 이게 나무를 좀 이렇게 안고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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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예.
스토리텔링으로 자꾸 만드세요. 그렇게 만들면 돼요.
이 서부 경남이 최고 북부고, 여기서 바로 전라도하고 같이 연-, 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차로 하면 한 이십 분 만에 전라도 장수가 나오거든요. 위쪽에는 덕유산이고 아래쪽에는 지리산으로 딱 서 있는 저 국토 전부가 다 산악지대입니다. 해발
천 미터가 넘는 산이 한 스무 개 정도 돼요. 그리고 어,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대부분 협곡들이고 이렇게 돼가 있고요. 게르마늄 토양이라서 여기 나오는 곡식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많이 나오는 사과, 예, 그 여름에 양파 정말로 맛있습니다. 양파. 그리고 예, 겨울에 꽃감, 꽃감이 나오고 있, 있고요. 함양에 와서 이제 여러분들 보실 만한 데가 지금 제일경이 상림사계고, 어, 지리산을 끼고 있으니까 지리산을 보시고, 또 이쪽 마천 쪽에 내려가면 요 서암 석불이라고 있는데 요게 참 볼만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불법당이 석굴암만큼 좋은 데가 여기거든요. 저기 한번 보시고 이쪽에 상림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렇게 산책을 하면 길게 하면 한 두 시간 걸립니다, 사실은. 그리고 짧게도 한 삼, 사십 분 이렇게 걸리는데, 어, 요 폭이 이백 미터고 좁은 데는 한 팔십 미터 되고요. 전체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어, 어, 숲 전체가 천연기념물 백오십사 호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혹시 함양에 오실 때
우리가 이 함양군에 저 진짜 가난한 함양군에서 우리 안산시민 초청받았다. 우리가 안, 함양군에 해줄 수 있는 게 뭐 있냐? 그러니까 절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하다가 그러면 결국은 무슨 뭐 도농 뭐 뭐라 그래 뭐라 지역사랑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 신윤관 전 대표님께서 엄청 잘 아십니다. 그래서 이쪽 요거에 대해 가지고 지역사랑 요거에 대해 가지고 우리 신윤관 대표님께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감동받은 만큼 최소 십만 원 함양을 위해서 하면은 함양군에서는 이걸 가지고 복지나 또 어르신들을 위한 이런 다양한 예산으로 쓰게끔 그 계획을 아마 공개하게끔 되고 있고요. 또 하나 이 중요한 거는 삼십 퍼센트를 기부금을 내시는 분들 금액의 삼십 퍼센트, 십만 원을 내시면 삼만 원, 오백만 원을 내면 백오십만 원 정도의 답례품을 드리도록 법으로 의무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세액공제뿐만이 아니라, 그런데 그 답례품은 외부에서 들여오면 안 되고, 저희가, 제가 만약에 내년에 함양군에, 아우, 요번에 와서 너무 좋아, 내가 함양군에 십만 원을 기부금을 내면 삼만 원어치의 함양군 특산물, 아까 로컬 푸드 들렸죠? 그런데 제 이런 걸 주게끔 돼 있습니다. 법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아, 오늘 아까 박현규 대표님 말씀처럼 저희가 편안하게 또 비용 안 들이고 왔다 간 만큼, 감동받은 만큼, 또 직접적으로 함양이 고향이신 분들도 제가 아까 보니까 몇 분 계시니까 내년도 함양군에 이런 내 고향 사랑 기부금 모집하실 때 오늘 감동받은 만큼 함양군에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